엄마 손으로 지은 따뜻한 밥 한 끼 먹이고 싶었어, 늘.
그동안 고생 많으셨죠?
고생은 말로 다 못하지 뭐. 그래도 널 못 보는 게 나한테 가장 큰 고통이었어.
제가 효도할게요, 앞으로.
고맙다, 아들. 식기 전에 어여 먹어. 정원이 김강림 회장이랑 한선주한테서 완전히 돌아선 것 같아요. <laughs> 나한테 효도하겠다네요.
그 한정원 남한테 쉽게 마음 줄 사람 아닙니다.
아, 남이라니요. 지 어미한테 마음을 안 주면 어디 누구한테 마음을 열겠어요?
자, 아무튼 계속해서 상황 보고해 주세요.
네. 저기 사장님. 아, 저기 약속하신 잔금은 언제쯤?
입금하겠습니다.